아프리카의 거친 흙길을 달려갑니다. 아이들도 동물들도 그곳엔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물이 있거든요. 바람이 무섭게 불던 날 집이 없어졌어요. 난생 처음 교회에 갔던 날, 하나님을 만났던 날, 그곳에서 만난 하나님의 은혜 평생 잊지 않을 거예요. 우리의 주님은 어디에 계시는 걸까요? 예쁜 벽돌이 한층 한층 쌓여 멋진 교회가 됐어요. 이제 여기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죠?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으로 새로운 삶을 선물하는 믿음의 유산. 지금 바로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으로 선교지에 믿음의 씨앗을 심어주세요. 후원 문의 공이 육삼삼삼 공공칠공 CTS인터내셔널.